안녕하세요, 이아약입니다. 오늘은 초보 가이드에 대한 중요한 공지입니다. 제가 초보 가이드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현재 유튜브나 공략에 뉴비들 입장에서 쓰여지는 자세하고 명확한 가이드가 없어서 시작한 것입니다. 왜냐면 이미 써져 있는 공략이나 뭐 유튜브 등등에서 있는 것들은 거의 대부분 이미 키워진 입장, 이미 성장한 입장, 이미 고인물인 상태에서 말하는 이거 하면 쉬운데 왜 이거 안 함? 아니면은 5성 캐릭터 있으면 되는데 왜 안 함? 이런 식의 말들이 너무 많아서 아, 차라리 뉴비분들은 가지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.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공략을 써야지 뉴비분들이 쉽게 성장해 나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유튜브는 혼자 운영되고 있으며 기획, 편집 등등을 모두 혼자 하는 상황입니다. 그러나 문제는 뭐냐면 제가 이런 일을 전문적으로 했던 것도 아니고 편집도 몰라, 기획도 잘 몰라. 그렇기 때문에 부족한 부분들이 많았습니다. 지금도 많고요. 편집도 독학으로 시작한 데다가 시간이 없어서 배우지 못했는데 최근에 어느 정도 성장한 상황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그 전 영상들과 비교했을 때 뭐 컷 편집이나 자막이라던가 뭐 색다른 편집 스타일 등등 조금 더 성장은 했습니다. 지금까지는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영상들이 혼란스러울 정도로 왔다 갔다 합니다. 뭐 이거 설명했다 저거 설명했다가 이를 저는 인지하고 있고요. 보기가 불편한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. 그러나 편집도 못해, 또 어느 정도는 투명하게 보여주고 싶다는 마음 때문에 이를 냅뒀습니다. 이제부터 초보 가이드는 명확한 목표 설정, 그에 필요한 캐릭터, 그리고 또 그 캐릭터들의 키우기 위한 재화들, 캐릭터들의 기본적인 요구되는 스펙, 최소컷, 목표에 대한 설명, 목표에 대한 특이점 설명, 예를 들어서 기믹이라던가 그런 것들 말이죠. 그 다음에 실전 영상, 이런 식으로 체계적으로 나갈 예정입니다. 만약에 이미 가지고 있는 5성 영웅이나 굳이 3성이나 4성을 쓰지 않아도 되는 상황일 때는 부가적인 영상, 예를 들어서 10화에서 기간테스 영상을 찍었을 때 브리그가 있으면 좋은 건 다 압니다. 그러나 브리그는 5성이죠. 그러니까 그에 대한 설명을 제대로 안 했을 텐데 10화-1이나 10화.1 뭐 이런 식의 제목들로 추가적으로 이런 캐릭터가 있으면 굳이 따라할 필요가 없다 라는 식으로 또 다른 영상을 찍어서 올릴 예정입니다. 이렇게 되면은 기본적인 영상 길이도 획기적으로 줄 뻔더러 보기에도 좀 더 편안해지실 것입니다. 자막을 항상 넣을 수 없어요. 시간이 많이 없기도 하고 제가 편집이 아직 그래도 못하기도 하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더 나아지지 않을까. 성장 상황에 따라 장비 보는 법을 다르게 해야 됩니다. 그러므로 5화에서 있는 뉴비들은 이 정도의 장비 보는 법, 10화에서 보는 장비 보는 법은 이 정도다, 이런 식으로 아예 따로 영상을 찍을 예정이며 구간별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는 한 영상 안에 이 캐릭터들을 맞춰야겠다는 식으로 영상을 찍었고 그리고 또 장비를 강화했지만 이제부터는 아예 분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분리된 영상에서는 왜 이런 장비를 강화를 했는가, 왜 여기서 멈추고 강화를 더 안 하는가 등등에 대한 설명을 자세하게 말하도록 하겠습니다. 특정 캐릭터를 세팅하면서 장비 강화를 하는 것, 이것들은 뉴비들이 보면서 아, 도움이 된다 라는 말들을 좀 들었는데 영상이 너무 난잡해지기 때문에 이거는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
특정 캐릭터들을 위한 특정 강화법보다는 대체적으로 장비 강화를 어떤 식으로 해야 된다 라는 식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댓글로 그 전에 있었던 영상들 중에서 어떤 점이 좋았는가 이런 걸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불편했던 점들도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. 제가 초보인 만큼 이런 댓글들은 저에게 매우 도움이 됩니다. 성장하는 채널 이아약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